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피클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호텔에서 맛볼 수 있는 피클을 담아 볼게요. 먼저 피클 소스를 올리겠습니다.
어디는 거예요? 진돗개요. 또 웃기다.
소스가 가장 중요하겠죠?
이상하게도 추억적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깜깜한 뭐지? 최전방에서 동지사들을
종이컵이 이렇게 하나 준비가 되는데, 종이컵 하나가 200cc입니다. 200cc. 자, 그러면은
보이지 않게 수만 가지 수상한 나 태어나서
종이컵 3개 600cc를
항상 나 서울하는 거다.
물을 잡았습니다.
그래, 이제 네 자리를 떠나보려고 완전히 떠나는 거다. 알았지?
600cc에다가 굵은 소금, 간이 들어가야 되겠죠? 굵은 소금을
괜찮아?
한 스푼 넣어줬습니다.
지금
그 다음에 정제되지 않는 소금, 노란 설탕입니다. 정제되지 않는 소금 200,
아니야, 마셨어. 무슨 일 있어요?
한 컵 반만 넣어주겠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난 반려견이라고
그 다음에 또 빠져서는 안 될 것이 있죠. 피클 할 때 뭔가 부족하다 한 것은 이게 안 들어가서 그래요.
괜찮죠?
Pickling 스타링입니다. 한 숟갈 넣어주고요. 이제 끓여 보겠습니다.
그게 없어.
식초는 맨 나중에 넣어줄게요. 자, 그러면 뚜껑을 덮고 끓으면은 한 3분 있다 끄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끓는 동안에 이렇게 미리 이렇게 이제 오이를
뭔데?
1cm 간격으로 이렇게 이제 썰어 놨거든요. 오이가 너무 얇으면 맛이 없어요. 이렇게 이제 수분이 빠지거든요. 이렇게 도톰하게 썰었습니다. 1cm 조금 못되게 썰었습니다. 1cm에서 1cm 조금 못되게 오이하고 브로콜리를 피클을 담겠습니다.
이렇게 브로콜리는 이렇게 송이송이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송이송이 잘라주시고 이렇게 2등분 아니면은 큰 거나 4등분씩 하셔서 이렇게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오이도 2개 썰겠습니다. 자, 물이 끓고 있네요. 불을 조금 줄여주겠습니다. 줄여서 한 3분만 끓이고 끄겠습니다. 피클은요, 이렇게 병에다가, 유리병에다 하셔도 되고요. 넓은 통에다 하셔도 상관없어요. 아무 통에나 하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요즘 시장에 야채값이 많이 싸졌더라고요. 이렇게 꽉꽉 담아줘도 숨이 죽으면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게 야채가 수분이 빠지면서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꽉 채워줬고요.
세워졌어요. 자, 그러면은 육수가 끓고 있는데요. 식초를 이제 마지막에 넣겠습니다.
전쟁
자, 불을 꺼주고요.
사람이 없다.
자, 식초는 설탕 아까 하나 반 넣었죠? 식초도 마찬가지로 하나 반만 넣겠습니다. 식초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넣어도 상관없고요. 하나 정도만 넣으셔도 돼요. 하나 정도만. 하나 정도만 넣으셔도 되고
다행히 성공한
기호에 맞춰서 신맛은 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넣는데요.
고귀한 방송용 주는 죄는 제가 가지고 가겠습니다.
저는 하나 반을 넣겠습니다. 두 개 넣으면은 좀 너무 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컵 반만 넣습니다. 자, 식초는 맨 나중에 넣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체에 걸러서 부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뾰족한 물이 이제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뾰족한 그릇에다가 피클물을 부어서요. 뜨거울 때 부어주셔야 피클이 아삭아삭 하거든요. 식혀서 넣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이렇게 뜨거울 때 부어야 피클이 아삭아삭 하더라고요. 이렇게 놓으면은 바로 다음날 이렇게 이제 먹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오이, 이 브로콜리 이제 소스가 피클이 완성이 됐고요. 자, 이제 요번에는 또 다른 재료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쓰레기 버리면서
소스를 먼저 부어야 되겠죠? 자, 불을 다시 켜고요.
누가 걸렸는지 나오면 그건 보험회사랑 얘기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마. 진짜 없어. 나 생각해요. 그 정도 안 되고. 그럼 정책이랑 있었어? 인생을 한 번 잡으면 뒤로 안 돌아본다더니 12살지 어디야
물 종이컵으로 3컵이요. 600ml 잡아줬고요.
소금 한 스푼, 600ml에 소금 한 스푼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정제되지 않는 노란 설탕 2컵을 넣겠습니다. 한 컵 들어갔고요. 저는 조금 2컵 넣으셔도 되고 저는 좀 한 컵 반만 잡겠습니다. 한 컵 반, 식초랑 똑같이 한 컵 반을 잡겠습니다. 1.5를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불을 켜서 끓여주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양배추를 가지고 피클을 담겠습니다. 먼저 겉잎사귀는 빼고요. 양배추를 깨끗이 씻어서요. 자, 이번에는 피클은 아무 통이나 담아도 상관없어요. 자, 양배추를 이렇게 네모로 썰어서 이렇게 네모로 이렇게 한 번에 찍어서 드시기 좋게.
네모로 썰어줬습니다. 양배추도 썰어줬고요. 그 다음에 파프리카, 예, pickling 파 넣어줬습니다. Pickling을 넣어줬습니다. Pickling을 넣어주고 한 3분 더 끓이겠습니다. Pickling이 들어가야 호텔에서 잡수는 피클 맛이 나거든요. 그 다음에 비트를 넣어주겠습니다. 불을 줄이고 한 3분 더 끓이겠습니다. 비트를 넣으면은 이렇게 이제 비트물이 우러나와서요, 양배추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거든요. 비트가 딱딱하니까요, 칼질 하실 때 손 안 다치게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굉장히 딱딱하네요.
비트가 몸에 독소를 빼주고 좋은 식품이죠. 체지방도 빼주면서 몸의 독소를 제거해줍니다.
없는 게
비트 소스를 비트와 양배추 이렇게 썰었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물을 조금 더 해줄까요? 물을. 피클 재료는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넌 오랜만에 와서 상당히 고향에서
무, 양파, 뭐든지 피클이 되거든요.
끝났으면
나물 야채도 피클이 되고요. 뭐든지 다 돼요. 무도 조금 섞어줬습니다.
고양이가 죽은 게 공허하고 관련이 있다는 넌 그 시간 가고 마지막에 우리 시내 가스 시간
자, 비트와 양배추와 파프리카를 넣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식초를 맨 마지막에 넣겠습니다. 식초 한 컵 반, 설탕과 똑같은 양을 넣습니다. 1.5배.
김고양이들의 산중 대생으로 저 첫 번째 때 그냥 화상에 못 기억한다?
하나,
기구야, 내가 한번 있으냐?
하나 반. 저는 사과 식초를 썼습니다. 사과 식초. 자, 이제 여기다 이제 채로 골라야 되겠죠?
세상에 최초 혼자 나도 네가 원하는 거 있어.
이번에는 이렇게 이제 넓은 그릇이라 바로 여기다가 이제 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뜨거울 때 저는 부어야
일단 몸속에서 일어나기 시작하는 절대 멈추지 않아.
피클이 아삭아삭 하거든요.
아, 재미가
자, 자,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놔두시면은 하루 지나면은 드실 수가 있어요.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다 되고 나서 다시 한번 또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는 이렇게 이제 놔두면은 수분이 나와서 이제 국물이 좀 잠기거든요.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피클은 소스 만드는 배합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요. 이렇게 제가 배합한 대로 한번 해보세요. 딱 맞거든요, 비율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